하양의 열린 이마를 갖고 있는 종국, 경기 시작됩니다. 자, 비껴치기 일단 들어가 본 종국. 종국은 뿔치기가 주특기. 자, 밀치기와 되치기. 밀어붙이는 천군. 천군은 비녀형 옥불, 뿔거리가 간판 기술. 뿔치기를 시도하는 홍소의 종국. 어떠한 작전이 오늘 십일 경기 승부를 가르게 될 것인지 중앙에서 지금 벗어나 있는 위치입니다. 자, 한 발 더 당겨보는 홍소의 종국. 종국이 초반에 승부를 걸 것인지 중후반을 노릴 것인지 밀어붙이는 종국. 자, 되치기를 이어가는 청소의 천군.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양측 지금 동률을 기록 중입니다. 일 분 이십이 초 경과. 중앙 쪽에 방향을 틀어보는 천군. 밀고 들어오는 종국. 자, 뿔걸어 밀어보는 천군. 밑으로 파고드는 천군. 종국의 되치기. 감아 돌리면서 계속 밀어붙이는 천군. 밀어붙이는 천군입니다. 일단 힘으로 잘 받아내는 홍소의 종국. 자, 다시 밀어붙이는 종국. 밀치기와 되치기. 자, 다시 밀어붙이는 종국. 일진일퇴의 치열한 공방입니다. 밀어붙이는 천군. 네, 청소 천군의 뿔걸어 밀기 작전, 강력한 초반 승부수 작전이 성공하는 경기 십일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 정확한 결과.